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팔월에 이제 시작이 되고 이번 주 이제 마지막 금요일인데, 자, 증시가 오늘 좀 하락이 아니라 아니 폭락, 급락을 해버리고 있습니다. 종합지수 이천육백칠십오, 에, 지금 이천칠백 붕괴했고요. 코스닥도 칠백팔십 포인트, 무려 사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아, 팔백 포인트쯤 붕괴해버렸습니다. 외국인 기관들 현재 지금 쌍끌이 매도, 쌍끌이 매도로 좀 증시 지금 하락을 이끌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투매네요. 마치 그 코스닥, 아, 코로나십구 때, 아, 증시 폭락한 것처럼, 자, 지금 갑자기 지금 증시가 지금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 그동안 많이 올랐던 SK하이닉스가 무려 십 퍼센트 넘게, 와, 이렇게 빠진다고? 아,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지금 팔만 원 붕괴해서 지금 칠만 구천팔백 원. 삼성전자는 좀 상대적으로 양호하긴 하지만 특히 SK하이닉스가 너무 많이 빠진다. 현대차도 현재 지금 내려가고 있고, 기아도 지금 빠지고 있고, 지금 칠월 달에 지금 현대기아가 지금 실적이 안 좋다고 지금 보고서가 나와줬습니다. 셀트리온도 빠지고 있고, 그동안 잘 올라갔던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지금 빠지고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떻게 잘 버틴다. 엘지엔솔은 뭐 워낙 많이 빠지긴 했는데 오늘 그래도 안 빠지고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오늘은 안 빠지고 있네요. 예, 오늘은 좀 버-, 어, 어쨌거나 좀 버텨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볼까요? 올라간 종목이 몇 개 있네. 포스코 퓨처엠을 좀 올라주고 있고, 에코프로비엠 안 빠지고 있고, 그냥 안 빠진 정도야. 이거 근데 오늘 안 빠진다고 하더라도 뭐 좋아할 거 없어요. 워낙 이렇게 막 빠졌기 때문에 뭐 좋아할 거 뭐 할 거 아닙니다. 지금 일단은 관망. 일단은 증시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지금 내리락이라고 했죠? 내리락. 내리락에서 일단은 좀 쉬어가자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야, 일단 쉬어가는 게 맞네. 저도 지금 그동안 메이저 매매 하다가 증시가 좀 잘 안 맞아서 요즘에 단기 매매로 조금 벼, 벼, 좀 바꿔서 하고 있었는데, 야, 증시가 지금 갑자기 좀 급락을 해버리네요. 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이죠. 지금 내리락. 그래서 지금 내리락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어, 다시 또 오르락이 나와주겠죠. 특히 오히려 음, 좀 잘 될 수도 있어요. 예, 만약에 이게 그 흐지부지 조금씩 조금씩 빠지면, 예, 더 오랜 시간 더 빠지겠죠. 근데 한 방에 쫙 빠지면 어떻게 돼요? 바, 반등 나올 때도 이렇게 급하게 올라갈 수 있고 먹을 구간이 더 많아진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오늘 지금 십 퍼센트니까 이거는 봐야겠죠. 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십 퍼센트니까 저도 일단은 일단 조금 한 주 담아놨어요. 예, 계속 관찰하려고. 그래서 지금 적당한 타이밍이 나오면 SK하이닉스 좀 담아갖고 좀 매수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자, 역으로 생각하면 기회다. 기회가 오고 있다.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주식을 갖고 있는 분들은 이제 뭐 진짜 오늘 좀 공포스러운 장이긴 한데, 자, 저희 방송, 저희 방송 이제 오 년 정도, 이제 사 년, 햇수로 사 년, 오 년 됐는데, 자, 저희 방송 계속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신 분들은 아마 지금 오히려 기분이 좋죠? 예, 지금 주식 하나도 없잖아. 그쵸? 다 손절 나갔으니까, 어, 기회가 오죠. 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무리 동학개미 신 할아버지가 얘기하더라도 손절가를 이탈하거나 내가 생각한 대로와 반대로 움직이면 주식을 매도한 후에 그 종목을 살펴보고 다시 매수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지금은, 어, 제가 지금 관망하자고 얘기했으니까 주식수를 많이 줄였을 것이고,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오히려, 어, 기회죠. 폭락은 기회다. 예, 어, 코로나십구 때도 보면 증시 폭락할 때 다 죽었다, 증시 망했다 싶었지만 무려, 어, 엄청난 폭등이 나와줬죠. 예, 무려 천, 천사백 포인트나 올라가는 폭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증시 지금 일단은 경기 침체 공포로 빠지고 있는데, 경기, 경기 침체가 될지 안 될지는 지금 아직은 모르겠고, 일단 과도하다는 얘기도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 이제 미국 증시가 경기 침체의 우려감으로 이제 급락을 했는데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 많이 빠지지 않았는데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 어, 거의 투매, 약간 투매적인 상황이 나와줬습니다. 완전, 완전 투매는 아니고요. 약간 투매적인 상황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보합이거나 좀 반등 나와준다 그러면 월요일날 우리나라 증시 좀 반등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어, 미국 증시가 그 오늘 빠진다 하더라도, 빠진다 하더라도 오늘 우리나라 증시가 워낙, 워낙 급락했기 때문에 월요일 날은 얼마 빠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과도하게, 좀 과도하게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약해요. 미국 증시에 비해서 좀 상당히 허약하기 때문에 좀 과도하게 빠지고, 오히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좀 기회로, 좀 기회로 좀 잡아야 된다라고 좀 저는 보-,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좀 엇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강세론을 아직도 주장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단기 조정이죠. 지금 내리라고 이라고 했죠. 그래서 단기 조정에 흔들리지 말고 오히려 단기 조정이 불가피한 상황이지만 이제 마무리된다 그러면 연말까지 오히려 주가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 좀 투매가 거의 약간 투매적인 상황이니까요. 오히려 저걸 좀 믿는다 그러면 아, 오늘 좀 저가 매수 기회로 좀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만약에 미국 증시가 연말까지 많이 오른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증시가 좀 많이 못 오를 가능성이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에, 그리고 많이 폭락했기 때문에, 에, 오히려 좀 저가 매수 기회로 좀 잡아볼 수 있다. 특히 SK하이닉스 오늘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다른 거는 한 삼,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빠졌는데 십 퍼센트 넘게 빠졌기 때문에 조금만 더 조정이 나와준다 그러면, 지금 가격 조정이 나와준다 그러면 SK하이닉스는 매수, 매수로 좀 이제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 못 산 사람들은 SK하이닉스 일단 조금, 어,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하락이 이제, 이제 오늘 저 급락이 첫날이기 때문에 뭐 그 급하게 매수할 필요는 없어요. 예, 지금 일단 제가 지금 한 주나 두 주 사놓고 어떻게 움직이나 이렇게 좀 계속 이제 관찰을 하는 거죠. 예. 어, 이게 바로 이렇게 내일, 어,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은 없으니까요. 예, 일단 사놓고 좀 관찰하다가 물량 더 이제 분할 매수할 건지 아닐지는 좀 증시 상황을 좀 보면서 좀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기회다. 그동안 쉬지 않고 올랐기 때문에 아, 이 정도 폭락 오히려 좋다. 아, 오히려 좋다. 오히려 좀 역으로 매수 타이밍으로 좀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일단은 매수 관점에서 좀 바, 바라보고 있겠습니다. 다른 종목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다 증시가 이제 갑자기 급락을 하면서 차트들이 다 망가졌죠. 아, 증시 차트들이 다 망가졌기 때문에, 그리고 수급, 외국인 기관들이 그동안 샀던 종목들도 일단 다 망가졌죠. 망가졌기 때문에 자, 오늘 밤에 미국 증시 흐르고 월요일, 화요일 날 주가 흐름을 좀 보고, 아, 차트가 다시 돌아서는지 안 서는지, 수급이 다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좀 확인하고 좀 판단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보는 사람, 우리 방송 보는 사람도 없고 댓글도 없고 그래갖고 방송 안 키고 그냥 쉬려고 했는데, 이번 주는 그냥 쉬려고 했는데 갑자기 좀 증시가 급락을 해갖고 그냥 장중에, 장중에 켰습니다. 무슨 뭐 뉴스 같은 경우 뭐 준비한 건 아니고요. 자, 지금 세 시 십 분 지나고 있는데요. 한 십 분 남았죠? 아, 일단 지켜보자고요. 일단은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냥 보, 아, 보실 분, 그냥 뭐, 뭐 나중에 다음 주에 지금 보실 분들은 뭐 지금 볼, 보지 마시고요. 그냥 꺼버리고, 그냥 꺼버리고 그냥 내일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냥 주말 잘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에, 근데 일단은 제 말 안 듣고 그냥 주식을 들고, 에, 손절도 안 하고 들고 있으신 분들은 좀 걱정이 좀 많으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하는 매매법은 뭐 급등주 대박주 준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보수적으로, 굉장히 좀 보수, 다른 데보다 더 보수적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 물론 기회를 또 놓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에, 오히려 좀 위험을 좀 피해갈 수도 있으니까, 에, 우리 같은 경우 뭐 대박주 뭐 일 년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벌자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벌어도 좋은 거다라고 할 수, 어, 말하고 있는데, 자, 오늘 여-, 이렇게 폭락을 한다 그러면 연말에 한번 지금 반등 시도가 나와주겠죠. 에, 네, 오르락이 있을 거예요. 오르락 때 분명히 어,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먹을 구간이 생기니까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뭐 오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벌 수 있는 구간이 생기, 분명히 한번 나옵니다. 분명히 나오니까. 자, 오히려 지금 더 집중해야겠죠. 예, 지금 더 안 쳐다보는 게 아니라 지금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시기다. 예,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에어컨 값은 못 벌어도, 자, 추석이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다음 달 중순이면 이제 벌써 추석입니다. 추석. 자, 추석, 네, 추석 떡값은 벌어야지. <laughs> 추석 떡값은 벌어야지. 그런데 오늘 증시 급락해버리네? 자, 오늘 위험을 피해 가신 분들은 기회가 있는 겁니다. 자, 위험 피해, 그 주식은 위험 투자잖아요. 위험 자산이잖아요. 그래서 위험을 돈 벌 생각부터, 사람들이 돈, 돈 벌 생각부터 하는데, 돈 벌 생각보다도 위험을 먼저 피해갈 생각, 위험을 먼저 피해가고 돈 버는 건 그 다음입니다. 예, 위험을 피해가고 돈 벌 종목이 나오나 안 나오나 그때 좀 확인을 하고 좀 매매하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일단 위험을 우리가 피해 갔으니까 이제, 이제 돈 벌 구간이 나오나 안 나오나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증시 마감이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예, 지금 쳐다만 보고 있다가, 자, 단기 매매 좀 하실 분들은 이 주식 큐보드나 종목 검색 수식을 좀 이용해 갖고 종목을 좀 뽑아 갖고, 지금 증시가 폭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큰 금액으로 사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이게 계속 나와주고 있죠. 아, 그 아마 그 요즘에 그 만주라고, 어, 실전 투자대회 우승해 갖고 요즘에 좀 활동 많이 하시는 젊은 단타꾼이 있는데, 어, 그 사람이 지금 이, 이베스트, 이베스트, 엘에스 투자증권 이거 쓰고 있거든요. 이 주식 큐보드를 많이 쓰고 있더라고. 화면 구성을 어떻게 하나 봤더니 그 주식 큐보드하고, 에, 여기 그리고 거래량 많이 나오는 종목 뭐 화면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현재가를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현재가를, 아, 하나 둘 셋 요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더라고. 여기 큐보드에다가 또 하고 여기 종목 나오는 거 하나 하고, 현재가 하면 두 개, 뭐 이렇게 세 개, 뭐 이렇게 네 개, 아래다가 또 여기 아래다가 이렇게 현재, 현재가 위주로 보고 있더라고요. 이 큐보드를 보면 종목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클릭을 해갖고 클릭해서 지금 보면 랩지노믹스가 이렇게 하고 있죠. 예, 그 다음 화면에 이렇게 호가창을 해놓고 지금 이렇게 뭐 랩지노믹스 누르면 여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 흥아해운도 올라가죠. 그럼 흥아해운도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쳐놓고 이렇게 호가창을 좀 보면서 계속 이렇게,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차트, 미니 차트 분봉을 보는 게 좋습니다. 일 분봉, 일 분봉을 보는 거죠. 밑에 보면 이 호가창 밑에 이렇게 분봉까지 키게 나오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제가 일단은 세팅을 지금 안 해놔서 그런데, 자, 이렇게 차트를 보고 계속 이렇게 눌러, 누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분봉을 봐야겠죠. 분봉. 특히 분봉이 중요합니다. 살 때는. 자, 현재 랩지노믹스가 계속, 에, 물량이 들어오고 있죠. 근데 보면, 자, 분봉을 켜놓게, 켜놓고 좀 보면은, 자, 지금 꺾여 내려가고 있죠. 내려가면서 체결되는 거잖아요. 아, 그 요건 사면 안 되지. 내려가면서 체결되는 건 사면 안 되고, 분봉상, 아, 올라가면서 체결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 종목이 안 나와주고 있는데, 이렇게 수젠텍, 그렇죠. 상한가고, 에이치브이엠. 자, 지금 막 올라주고 있죠. 자, 분봉상 지금 막 치고 올라주고 있잖아요. 예, 요렇게. 자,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조정 나와주고 있는데 다시 치고 올라와주고 있는데, 그쵸? 여기, 예, 장, 일분봉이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는데 거래량 터지면서 잡히, 잡혀들고 있죠. 자, 그리고 오늘 고점을 뚫어버렸습니다. 예, 고점 뚫어버리고 계속 올라가니까 이런 종목들이, 아, 맨 처음 나올 때, 맨 처음 나올 때 빨리빨리 눌러봐야겠죠. 눌러보면서 맨 처음 나올 때 빨리 들어가서 영 점 오 퍼센트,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종목이 한번 급등하면 한 삼, 사 퍼센트까지 쑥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먹고 얼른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니다, 딱 샀는데 이렇게 사자마자 이렇게 꺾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경우에는 일 퍼센트 안에서 끊어줘야 돼요. 예, 일 퍼센트 안에서 끊어줘야 이게 좀 해답이 나옵니다. 이렇게 계속 눌러보면 돼요. 뭐 씨젠도 나와주고 있죠. 근데 아니죠. 지금 이거 보면 분봉 보면 내려가고 있죠. 어, 내려가면서 거래량 터지는 거니까 이거 하면 안 됩니다. 물론 올라가면서, 자 보면 랩지노믹스 내려가니까 이거 하면 안 되겠죠. 올라가면서 장대 양봉, 일분봉에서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포착이 돼야, 아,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연습을 많이 해봐야 돼요. 예, 연습을 많이 해서 자기가 숙달을 해야 돼. 숙달. 숙달이 돼야지만, 아, 가능한 겁니다. 지금 보니까 아, 단타하는 애들 보니까 하루에 뭐 이십 종목, 삼십 종목 매매를 하는데요. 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이거 숙달해서 이것만 하는 거야, 이거. 딴 거 안 보고 이것만 그냥 일 년 내내 주구장창해서 되면 하는 거야. 안 되면 뭐 그만 접어, <laughs> 접어야겠는데, 젊은 애들이니까, 요즘 이제 젊은 애들이 실전 대, 실전 투자대 일 등 많이 하더라고요. 젊은 애들이니까 <laughs> 머리 전이 빨빨 돼갖고 짝짝짝 되는데, 아, 나이 먹으니까, 아, 좀 둔해요. 그러니까 둔하니까 막 사지 마시고, 걔네들 이십 종목, 삼십 종목 매매하는데 그렇게 많이 매매하지 마시고 딱 확실하다 생각되는 거, 예, 제가 또 주식교육 강좌 하잖아요. 그래서 그 주식교육 강좌 기본 일봉이나 차트 만들어주는 거 있죠. 일봉, 아, 일분, 아, 일, 일봉, 일봉하고 기본적으로 차트 원리를 제가 책을 열 권 이상 냈으니까 그거 보면서 차트 원리에 맞는 종목 중에서 이런 패턴이 나와주면 그것도 오히려 좋죠. 예, 이렇게 주식 큐보드를 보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미리 관심 종목을 차트를 뽑아놔요. 예, 여기 상승 급소다. 급소가 나온 종목들, 타점이 나온 종목들을 미리 좀 관심 종목에 세팅해 놓고 그 관심 종목을 이제 큐보드로 설정합니다. 예, 관심 종목만 체크하도록 여기다가 이제 관심 종목 그룹에다가 체크를 하면 관심 종목 중에서 저렇게 거래량 터진 종목들이 잡혀 나오거든요. 근데 그 종목들 위주로 좀 하면 또 좋겠죠. 예. 자, 지금 이제 세 시 이십 분 드디어 이제 장 마감됐습니다. 아, 증시 오늘 많이 빠졌네요. 자, 코스닥 칠백칠십구, 칠백팔십 포인트까지도 내려가고 있고, 종합지수도 이천칠, 이천육백칠십오, 이천육백칠십오. 단타하는 거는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제가 장중에, 아, 장중에 한번 실시간으로 한번 열어서 좀, 좀 보여드릴게요. 물론 저도 <laughs> 돈 번다는 보장이 없고, 걔네들도 보니까 잃는 날들은 뭐 계속 잃고, 버는 날들은 또 계속 벌더라고요. 근데 버는 날이 좀 많아야겠죠. 예, 버는 날이 좀 많고, 버는 종목이 더 많으면 돼. 무조건 손실난 종목이 다 있어요. 한 절반 정도 손실난다고 보면 돼. 그러나 절반이 벌죠. 그 절반 버는 게 더 많이 벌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반 버는 게 이 퍼센트씩 벌고, 끊는 건 일 퍼센트 내에서 끊고, 그럼 수익이죠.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무조건 다 버는 게, 다 맞는 게 아니에요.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버는데 그게 조금 더 수익이 높아야지만 플러스로 전환되는 거죠.
자, 그리고 장 마감됐는데 한국석유 보면 일봉상 막판에 지금 끌어올렸죠. 두 시 이후부터 두 시에 지금 조정 나와줬다가, 자, 세 시, 세 시 딱 넘어가니까 한 이십 분 정도 주가를 좀 끌어올렸어요. 한국석유를 잠깐 좀 차트를 좀 볼까요? 자, 차트를 보면 계속 올라주고 있죠. 재료 나와서 지금 재료가 소멸되지 않고 계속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좀, 좀 볼 필요가 있겠고요. 차트적으로 보면 앞에, 자, 여기 재료 한번 터져줬다가, 그쵸? 예, 모두 이제 소멸되고 죽었나 싶었는데 다시 재료가 터지면서 올라주고, 예, 조정 나와주고 있죠. 조정 나온 캔들. 자, 이 조정 나온 캔들이 상당히 중요하죠. 예, 장대 양봉 후에 쉬어가는 캔들. 상한가 나온 후에 이 쉬어가는 캔들이 나와주면 좋겠는데 양음 패턴이죠. 근데 요즘은 상한가 나오기가 힘드니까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다음에 이런 조정 패턴도 좋습니다. 여기 조정 패턴이 재료가 소멸된 다음에 나오면 확률이 좀 떨어지는데 재료가 소멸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오늘 같은 오늘같이 증시가 안 좋은 상태에서도 올라줬습니다. 다만 자, 오늘 십삼 퍼센트 올랐죠. 앞에 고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좀 부담스러워한다. 아, 좀 부담스러워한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월요일날 좀 미국 증시가 오늘 좀 괜찮고 월요일날 증시가 좀 뜬다 그러면 이 고점까지도 한번 돌파 시도가 나와줄 수 있으니까 단타꾼들이 지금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몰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 월요일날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런 거는 이제 단타 종목으로 되겠죠. 관심 종목에 세팅해놓고 아침에 이렇게 호가에서 움직여주면, 아니면 아까 그 주식 큐보드의 물량, 에, 주식 큐보드까지 뭐 볼, 볼 필요 없겠죠. 예, 체결량만 보면 됩니다. 체결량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 아, 좀 다시 단타로 잡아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시가, 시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오 점 팔오 퍼센트에서 지금 십만 주 쌓아놨는데, 자, 월요일날도 한번 <clears throat> 체결돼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월요일날 바로 이렇게 이 종목이 월요일날 이렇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딱 해서 꺾기 확률도, 확률보다도 그래서 시작을 해서 미국 증시가 폭락만 안 한다면, 폭락한다 하더라도 약간 개파락한 다음에, 개파락한 다음에 이렇게, 예, 양봉으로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어쨌든 개파락하거나 아니면 보합권에 시작을 하거나 약간 뜨거나 해서 이렇게 양봉이 나와줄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이 양봉의 크기가 얼마 될지 모르겠어요. 거래량이 좀 많이 터져줘야겠죠. 양봉이 좀 세질라 그러면. 그래서 일단 요거, 요 종목들도, 예, 좀 월요일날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죠. 그러니까 종목 찾는 게 다 이런 거예요. 뭐 어렵게 찾지 마시고요. 예, 나올 급소 좀 더 올라갈 자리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찾아갖고 좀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 그런 종목들을 찾아놔야겠죠. 제가 요즘에 책을 한 권 다시 또 쓰고 있는데요. 곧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말고도 지금 제가 이제 그 카페 있죠. 주식 카페를 지금 안 만들어 놨는데 아, 할, 만들어놨는데 좀 활성화를 안 시켰는데, 좀 활성화해서 이제 주식 강의, 이제 주식 대학을 이제 만들어 갖고 유진의 주식 아카데미 이제 열 거니까, 아, 많이들 오세요. <laughs> 유료다, 유료. 예, 근데 다른 데보다 좀 싸게 좀 환경하고 뭐 가서 보니까 아, 뭐 오백만 원을 받더라고요. 예, 오백만 원 받는데 우리는 싸게 <laughs> 싸게 싸게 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이제 강의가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저 약간 후원 개념으로 좀 하고, 강의가 완성이 되면 저희도 지금 한경와우나, 아니, 와우넷이나 뭐 어디 다른 데 가서 좀 런칭을 좀 해볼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가면 좀 비싸요. 예, 지금 가격 되면 많이 좀 오를 건데 일단은 강의를 좀 완성을 해야 될 것 같고, 아, 미리 좀 들으실 분들은 좀 후원 개념으로 좀 해서 운영을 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뭐 보는 사람이 <laughs> 워낙 없어갖고 일단 책이 나오면 책 보시는 이제 독자분들 좀 상대로 좀 이제 좀 운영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워낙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조회수 삼백, 이백, 삼백이니까 <laughs> 지금 우리 방송은 뭐 다 죽었지 뭐. 조회수가 한 만 이상은 좀 돼야 이런 걸 좀 해갖고 좀 어떻게 좀 해볼 텐데, 에, 뭐 조회수 이백, 삼백이니까요. 이게 뭐 운영하는 운영, 이거 방송 키기도 뻘쭘해. 아, 키기도 입 아파, 입 아파. 아유. 자, 한국석유, 흥아해운. 자, 아, 마지막까지도 물량이 좀 체결되고 잡힌 종목들이, 자, 체결량이 뭐 이십만 주 좀 많이 싸놓네요. 이런 종목들은 이건, 이거는 이제 페이크 가능성도 높아요. 페이크. 마지막에 페이크 가능성도 높은데, 그래도 이게 아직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월요일날까지도 좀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흥아해운 모두 보시면 이건 한국석유고, 흥아해운도 보면 야, 이 차트적으로는 뭐 기가 막히죠. 차트적으로는 좀 기가 막힙니다. 예, 보면 앞에 뭐 많이 상승했는데 다시 시세 파동이 나와주고 있으니까 한 번 더, 이게 다 매물이거든요. 매물이니까 이 돌파하려면 재료가 강, 강, 상당히 강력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아, 좀 어쨌거나 하루 이틀 정도는 더 추가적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게 보면 완전히 죽었다가, 그쵸? 완전히 죽었다가 바닥 찍나 싶었는데 장대양봉 나와주고, 여기 이제 장대양봉이 얼마 안 커요. 그쵸? 이런 거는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나와줘야 의미가 있는데 얼마 안 큽니다. 그런데 저 갭 상승에서 갭이 나와주고 있죠. 이 고점에 매물이 있는데 갭이 나와주고 있죠. 예, 갭을 뚫어갖고 다시 올려준단 말이에요. 음봉 떨어졌죠. 오늘 장이 안 좋은데 그래도 지금 올라가서 끝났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월요일날 증시 분위기가 괜찮으면 다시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수 있으니까 뭐 한국석유라든가 흥아해운 이런 종목들, 예, 관심 종목 세팅해놓고, 어차피 이 종목이 월요일날 단타꾼들이, 전국의 단타꾼들이 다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 붙으면 따라 들어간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좀 미리 발굴해놨다가, 종목은 똑같아요. 어차피 전국에 있는 단타꾼들 하는 종목들 거의 비슷합니다. 그 중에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누가 더 잘 잡느냐, 뭐 요 싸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좀 이렇게 좀 찾아갖고 좀 미리 좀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십 분 넘어갔는데, 자, 지금 세 시 이십칠 분인데요. 에, 세 시 삼십 분 장 마감까지 볼까요? 삼 분 정도 남았는데 장 마감까지 좀 볼까요? 에. 아, 종합지수가 오늘 지금 백 포인트 넘게 빠지네요. 와, 백이 포인트. 자, 최종적인 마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코스닥도 칠백칠십구 포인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야, 코스닥이 무려 사 퍼센트니까 오늘 진짜 거의 투매 상황이죠. 에, 지금 뭐 코로나십구 때처럼 거의 급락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나, 아, 기회는 오고 있다. 오히려 빠질 때 이렇게 시원하게만 빠지면 올라갈 때도 좀 시원하게 좀 올라가니까 그 기회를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기다려보죠. 자, SK하이닉스, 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말 많이 빠졌네요. 아휴. 현재가 좀 볼까요? 어, 거래원. 야, 오늘 외국인들 엄청 파네. 씨엘, 뭐, 모건 서울 외국계에서 지금 얼마, 얼마 파는 거니? 야, 삼백오십만 주. 외국인들이 지금 오늘 지금 SK하이닉스 삼백오십만 주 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아침에 있잖아요. 아침에 외국인들이 매도하려고 그러면 한 번에 딱 매도하고 뭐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매도하고 끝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보통 씨디 주문이라 갖고 매도를 이제 오늘 뭐 백만 주 팔아줘, 오늘 뭐 백만 주 사줘, 이렇게 된다 그러면 한 번에 딱 사고 끝나는 게 아니야. 물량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걸 계속 아, 장중 내내 끝까지 아홉 시부터 세 시 이십 분까지 계속 매수를 하죠. 요걸 씨디 주문이라고 하거든요. 어, 씨디 주문이 나와준 거죠. 이런 것들은 계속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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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그러니까 아침에 봐서 외국계가 매도를 한다. 그렇죠? 특히 이런 대형 종목들 아침에 매도를 한다. 그러면 장 마감 때까지 매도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섣불리 중간에 사면 안 되죠. 아, 이거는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반대로 생각하면, 역으로 생각하면 아침에 매수하면 어떻게 되죠? 장 마감 때까지 또 매수를 하죠. 그러니까 아침에 매수가 딱 들어오면 외국계가 들어온다. 아, 그러면 이거, 아, 이거 장 마감 때까지 산다. 오늘 이거 강세적인 흐름을 보여줄 거게, 보기, 보여주겠다 생각해서, 아, 아침에, 예, 초장에 매수를 하는 거, 초장에. 기관 매매는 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외국인 기관 매매들은 또 그렇게 좀 하고 있어요. 자, 증시 마감이 됐네요. 에. 자, 많이 빠졌습니다. SK하이닉스 십칠만 삼천 원, 마이너스 십 점 사 퍼센트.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자, 삼성전자도 지금 사 퍼센트. 오우, 이게 이렇게 빠진다고?
삼성전자 사 퍼센트, SK하이닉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삼성, 엘지, 엘지엔솔은 그나마 좀 올라줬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성, 아, 현대차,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기아도 지금 사 퍼센트대 빠졌고요. 셀트리온도 지금 삼십 퍼센트대, 케이비금융, 포스코홀딩스, 신한지주 다 마이너스죠. 예, 지금 엘지엔솔 빼놓고는 다 일단, 아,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빼놓고는 일단은 다 파란불 한 이 퍼센트대에서 한 오 퍼센트, SK하이닉스는 무려 십 퍼센트대 지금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증시, 자, 많이 빠졌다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주말 잘 쉬시고 오히려 지금 기회로, 기회로 역으로 좀 삼아, 삼아야 됩니다. 자, 우리 이 방송 계속 보신 분들은 지금 주식을 안 갖고 있겠죠? <laughs> 안 갖고 있겠죠? 역으로 생각하면 지금 현금 들고 있으니까 기회는 오고 있다. 기회는 오고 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 안 팔고 유진 전문가 말 안 듣고 난 주식을 계속 들고 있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데 들고 있어. 이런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오천 원, <laughs> 오천 원, 삼천 원 들고 로또 가게로 달려가세요. 그것밖에 없다. <laughs> 로또 일 등. 자, 오늘 밤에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서 로또 번호 점지해 주기를 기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아이고, 왜 전문가 말 안 듣고 주식으로 돈 날리고 에따 로또 번호 여섯 개 받아가라 하고 <laughs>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면 얼른 정신을 바짝 차리고 로또 번호 받아 적어서 로또 가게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조상님이 꿈에 안 나타나면 어떻게 되죠? 에, 자동으로 <laughs> 수동 말고 자동으로, 자동으로 긁으시기 바랍니다. 에, 그것도 아까우신 분들은 그냥 저기 가서, 아, 가게 가서 메론바나 하나씩 <laughs> 비비빅이나 비비빅이나 쌍쌍바나 하나씩 사 먹고, 네, 더위를 좀 식히시기 바랍니다. 자, 날씨가 덥습니다. 날씨가 덥습니다. 증시 떨어졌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또 기회는 오고 있으니까, 자, 기회는 다시 온다고 생각하고, 에, 다시 또 다음 파동을 좀 여러분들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더운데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로또 일 등 당첨되신 분들 빼놓고, <laughs> 빼놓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 주에 또 시간 되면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